블랙스완 스피치 공채 3기 오디션에서 2등을 차지했고요. 100% 장학금은 아니고 50% 할인을 받고 다니게 됐습니다. 이거를 공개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원장님한테 허락을 받아서 조금 <laughs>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수업료가 480만 원인데 제가 50% 할인을 받아서 240만 원만 내고 진짜 다니게 됐고요. 저도 솔직히 이거를 할인받고 다닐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로 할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3등, 4등 친구들도 다 할인을 받고 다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쇼호스트 학원은 사실 처음 다녀보는 거고 예전에 아나운서를 준비하면서 아나운서 학원은 굉장히 많이 다녀봤는데요. 온라인 수업은 사실 제가 처음으로 제공을 받게 되는 거라서 좀 생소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우리 원장님이 직접 직강 이렇게 찍어주신 강의가 55강이에요. 이게 90일 안에 듣는 건데 저는 사실 하루에 한 시간이 나면 계속해서 듣는 스타일이라서 하루에 많으면 5강까지 들었고 뭐 적으면 2강 아니면은 3강 이 정도까지 들으면서 거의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안에 이걸 다 수료를 한 것 같습니다. 들으면서 저는 처음에 이게 오프라인 강의가 아닌데 도움이 좀 많이 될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오프라인 강의에서 이제 복식호흡 같은 걸 배웠는데 집에서 사실 부족했던 부분을 좀 다시 계속 돌려듣기 하면서 그걸 좀 많이 보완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아나운서를 준비하면서 조금 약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뭐 내레이션이라든가 아니면 뭐 스포츠 쪽이라든가 아니면 뭐 구연동화, 정말 감정을 내비칠 수 있는 그런 강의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거는 사실 쇼호스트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지금 현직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도 제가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제가 뭐 발음이나 발성이나 이런 기초적인 거는 옛날에 배웠던 기억이 나서 그게 약간 좀 희석되나 싶었는데 여기에서 강의를 들으면서 그런 점을 다 보완을 할 수 있었고 다시 한번 열심히 준비하게 하는 계기가 됐고, 그리고 실제로 방송을 하면서도 저희 팬분들께서 훨씬 목소리가 좋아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정말 요새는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인터넷 강의 진짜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고 다 들었는데도 저는 부족한 부분들 계속해서 조금씩 듣고 있어요. 네, 제가 오늘 원장님께 여쭤봤거든요. 100% 다 들었는데 진짜 환급을 해주시냐. 그런데 저와 아까 피자를 먹으면서 <laughs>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이제 학원에서 맨 처음으로 모두 완강을 한 학생 중 처음이라고 하셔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환급을 해주고 그리고 선물도 주시겠다고 해서 저는 굉장히 뿌듯한 마음으로 지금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후기를 찍고 있고요. 100% 환급 모두 해주시니까 우리 여러분도 모두 열심히 강의 완강하셔가지고 환급도 받으시고 선물도 받으시길 바랍니다.